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해가 없다고 할 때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1차 부등식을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7-4x가 x-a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우리는 5x가 7 플러스 a보다 작거나 같다. 즉 x의 범위는 5분의 7 플러스 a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봐주실 수 있겠죠. 그런데 자연수 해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수직선을 그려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는 자연수 1보다는 더 작은 쪽에 5분의 7 플러스 a가 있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작거나 같기 때문에 이렇게 등호를 생각해 주시면 우리는 1보다 작아야 되고 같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까지 봐주실 수 있겠네요. 따라서 5분의 7 플러스 a가 1보다 작아야 되므로 우리는 a의 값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답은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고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